Living the moment till I die. And I'm gonna chase it. And I'm gonna chase it.
북 치고
장고 치고 Three
난 색소폰 불고
Three go
go
go go
go
go go!
go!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역사상 가장 재미난 음악 이야기, 음악인의 삶, 그리고 그 뒷이야기들을 적나라하게 파헤쳐보는 Three go go go.
혼자 웃어요.
왜? 왜?
<laughs> 왜 또?
<laughs> 그냥 뭐라 그럴까봐.
아니, 아니요, 아니요.
자, 그 스물여섯 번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색소폰의 천재. 노력 없인 천재도 없다. 진정한 연습만이 천재를 만들어간다. 누구나 인정하는 집념의 사나이 색소폰 연주자 양승규 씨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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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네, 자, 승규 씨.
<laughs> 어, 대본 이제 내려놓으시, 내려놓으셔도 돼요.
자, 우선 네, 네, 그죠.
편하게.
예.
네네.
자, 우선 자, 우리 쓰리고 시청자, 애청자분들께 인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쓰리고 진행자 왕고 박상경.
예, 저는 투고 김효연.
저는 오늘 멋진 색소폰 연주자 양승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멋진 색소폰 연주자.
<laughs>
뭐 진짜 멋지게 생겼어요.
음.
네.
예.
네.
자, 멋진 사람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자, 특별 게스트로 자, 양승규 씨의 어머님께서 같이 나오셨습니다.
음, 네, 네네네네.
어머니, 자, 우리 쓰리고 시청자, 애청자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예, 안녕하세요. 저는 멋진 색소폰 연주자 양승규의 엄마 박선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또 어머니가 또 박씨야.
<laughs> 아.
<laughs>
<laughs> 아, 되게 박씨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아, 박씨들은 다 멋져.
예, 박씨 좋아요.
어,
네.
<laughs>
<laughs>
박씨들은 다 멋져. 자, 아, 김씨는 이런 사람 없잖아.
아우, 김씨 엄청 많죠.
<laughs> 그래요?
네, 엄청 많아요. 음.
자, 아유. 자, 승규 씨, 자, 어, 색소폰 연주자이신데 색소폰을 연주할 때 어떤 마음이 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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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신나고 즐겁고 재밌고 슬플 때도 있고 긴장될 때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음.
다른 건 다 이해가 되는데 어, 슬픈 게 좀 이해가 안 돼요.
네.
어떨 때 슬픔이 있어요? 예.
어, 곡을 연주하다 보니
음.
음.
마음이 슬프고
음, 음.
음.
우는 느낌?
음.
음.
아, 그러니까 음악, 이제 음악이 좀 어떤 이제 느리거나 슬픈 이제 곡을 연주할 때 같이 이제 슬퍼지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어, 그러면 곡을 따라서 이제 그 마음이
음.
네.
이제 동화가 되는 거잖아요.
네.
어, 그러면 그 동화가 되, 그 곡에 따라서 동화가 된다는 건 연주가 슬프게 잘 나온다는 거잖아요.
어.
그죠?
네.
어, 진짜, 진짜 멋진 연주네.
네.
연주하시면서 울진 않으셨어요?
네.
아, 울진 않으셨고 그냥 마음만 슬펐어요?
약간 마음만, 네.
아, 마음만 슬프셨구나.
네.
아니, 울면 연주를 어떻게 해.
아니, 그래도 막 눈물 흘리면서 연주하는
<laughs> 아,
네.
것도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아,
네네.
자, 그러면 우리 승규 씨는 색소폰 연주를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예.
음.
연습을 하나요?
하루에 길면 열 시간이고요. 짧게는 여덟 시간 정도.
제가, 내가 지금 잘못 들었어요?
음. 열 시간이요. 하루에 열 시간 하신대요.
어, 열 시간?
와.
길면?
예, 짧으면 여덟 시간.
짧으면 여덟 시간? 그러니까 하루를 거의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아침에 밥 먹고 그냥 거의 그냥 하루 그냥 그 잠자기 전까지 다 연습을 하는 건데.
어. 연습을 하시는 거네요.
괜찮아요? 심 안 들어요?
어,
네?
조, 좋으시니까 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예.
<laughs> 어.
어머니, 그, 마, 이게, 어, 맞아요?
어,
하루에 열 시간, 여덟 시간씩 한다는 게?
예, 아침에 딱 눈 뜨면
음.
음.
밥 딱 먹고 연습실 들어가서 안 나와요.
음.
그리고
<gasps>
아.
서서 해요. 앉아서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음.
어.
사람들이 여덟 시간 일하면 서서 일하면 힘들
그쵸, 힘들죠.
음, 음,
뻔한데 서서 그냥
맞아요.
음.
연습해요.
음.
음.
아.
와, 그,
앉아서 하면 소리가 안 나온다고 일어나서 해요.
음.
음.
근데 그 오래 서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나이 먹으면서 척추가 자꾸 이렇게 주저앉는데요. 서서 하는 게.
그렇지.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승규 씨 연습을 많이 하는 건 좋은데 서서 하다가 중간에 좀 의자 앉아서 이, 이, 여기 척추도 쉬어줘야 돼.
<laughs> 예. 좀 힘들면, 예.
네.
음.
그래야 지금은 나이가 어려서 괜찮지만 나이 먹어서 이거 허리, 이게 허리 아프고 그러면 연주 못 하니까. 알았죠?
네.
음, 쉬엄쉬엄 하세요.
예.
네, 너무, 네.
네.
야, 열 시간, 열 시간.
<laughs> 와, 대단하시네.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이면.
어, 제가 이, 저도, 아, 아니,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이렇게 해봤어요.
전, 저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진짜요?
어.
아, 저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딱 그 스물세 살에서
음.
음.
한 스물여섯 살 요, 요때까지. 음, 근데 그 이후로는 뭐 공연 다니느라고 돈 버느라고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그 여덟, 그 열 시간 연습하시려면 입 안 아프세요?
예.
입이나 뭐 이런.
조금 아픈데요.
예.
그래도 부분은 뭐,
음.
음.
아, 그래요? 괜찮으세요?
네.
아.
저기 사실은 이 모양이 좀 얼굴 모양이 바뀌었어요.
네.
원래 이렇게 이렇게 아랫입술이 튀어나오진 않았었는데
음.
네네네네.
근데 아랫입술이 <laughs> 튀어나와.
아, 불면서.
음.
네네네네.
네.
아.
불어가지고 부른 게 살이 되더라고요.
음.
음.
아.
네.
그 어머니, 그러면 이제 우리 승규 씨가 색소폰 연주를 이렇게 할 때 보통 이제 어머니들은 다른 생각을 좀 하시더라고요. 어떤 생각이나 마음이 드시나요?
뭐 다른 생각은 특별히 안, 멋있어요. <laughs> 저 우리 아들이지만 <laughs> 저희 아들이지만 멋있고
음, 그쵸, 그쵸. <laughs> 음,
음,
대견하고 그래요. 근데 연습 시간 조금만 짧게 해줬으면
음,
음.
좋겠어요. <laughs>
음,
아니 저기 막 공연하거나 이런 게 힘든 거 이렇게 하면서 공연하는 거 보면 눈물 나고 그러지 않나요?
예, 예. 어, 마음이 찡하죠.
음,
음,
찡하고 이제 연습 하고 나오면 막 한 번씩 안아주거든요.
음.
제가 그러면 저도 모르게 눈물 나고
음,
어.
그래요. 저는.
음, 네, 그러실 것 같아요.
아니 저희 그냥 저희 어머니도 그랬어요.
<laughs>
그냥 이제 가까운 데서 공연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하든지 보러 오시면 이제 공연 보시면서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훔치시더라고.
예, 예, 예,
그래서 참, 음, 이게 저 힘든 걸 왜 하나 <laughs> 그래서 맨날 그렇게 하시고 근데
예, 예.
음.
예.
자 우리 자 그러면 우리 효연 씨, 자, 우리 승규 씨에 대해서 멋진 승규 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 음, 음. 아, 네네.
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소폰 천재 양승규 씨는 현재 삼육대학교 음악학과 색소폰 전공으로 올해, 예, 올해 졸업을 하셨고요. 어, 이천십이 년도에 전국 장애 청소년 예술제 참가, 십칠 년도에는 제주국제관악제 프리즘 앙상블과 협연, 히로시하라 마스터클래스 색소폰 앙상블, 십팔 년도에는 위드 콘서트 클라리넷 듀오, 아시아 퍼시, 퍼시픽 색소폰 아카데미 참가, 색소폰 카르텟. 왜요?
아니 오늘은 또 잘 읽나 싶었더니 또 <laughs> 아 그래 뭐.
예. 예. 아, 잘 읽고 있어요. 왜요? 자, 평창 스페셜. <laughs> 아, 어머니 웃으시잖아요. 자, 평 아, 길면 좀 힘들어요, 제가 좀.
아 한글을 못 읽어. <laughs> 자, 알았어. 어, 어.
자, 평창 스페셜 올림픽 뮤직 페스티벌 참가, 폐막식 색소폰 트리오 연주. 자, 이천십구 년도에는 브랜드 색소폰 스튜디오 리사이틀, 꿈씨 음악회 색소폰 협연 이십육 회. 아, 네, 예술의 전당에서. 자, 이, 어, 이천이십 년에는 예원 주최 고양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 협연, 이십 년에는 라라미 댄스 페스티벌 오프닝 무대 연주, 그리고 에스비에스 세상에 이런 일 출연.
오 에스비에스 출연.
어, 예. 그리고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와 브라스 단원으로 활동하면서 많은 공연을 다니셨고요.
오 세상에 이런 일.
또한 수학 경, 수상 경력이 있으세요.
음.
예.
어, 상도 많이 받았네요.
자, 예.
예.
이천십일 년도에는 전국 학생 음악 콩쿠르 피아노 부분 금상, 대전 방송국 국-, 어, 주최 전국 장애 청소년 음악회 관악 부분 은상, 아르스 모니아 챔, 어, 챔버 오케스트라 전국 콩쿠르 색, 색소폰 대학부 이 등, 그 다음에 지엠에프 발달장애 음악 페스티벌 최우수상 수상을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현재로는 드림 위드 앙상블 정단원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어.
네.
와.
네.
어우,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혀가 꼬입니다.
그러니까 어우.
혀가 꼬여. 네.
어, 제가 스물다섯 살 때는 어, 경력을 한 줄도 못 썼어.
네.
<laughs> 그렇죠.
아, 아, 그쵸, 그쵸. 늦게 시작하셨으니까.
어, 근데 이미 어, 자, 오, 보니까 작년에
음, 음.
네.
에스비에스 세상에 이런 일에 출연을 했어요. 오.
네, 네.
그 출연하고 난 다음에 어떤 변화된 게 있나요? 지나가면 뭐 사람들이 사인해달라고 하거나 뭐 알아보고 막 이러진 않아요?
어, 사인을 안 해봤고요.
어.
일단 많이,
<laughs>
<laughs> 네.
많은 사람들만 알아봐 주었는데요.
음.
음.
댓글도 긍정적이에요.
어, 댓글도.
아, 댓글도.
음.
그 어머니는 이제 이거 세상에 이런 일 이렇게 하고 나서 어머니도 보- 보니까 나오셨어요.
어, <laughs> 네.
주변에서 어떤 음.
<laughs> 막 전화 많이 받았어요. <laughs>
음.
어, 옆, 옆, 갑자기 옆집이랑 뭐 싸웠는데 옆집에서 막 잘해주고 그러지 않나요?
혹시
<laughs>
아, 아니, 저기, 아는 척 안 하시던 분이 지나가는데 저 붙잡아 놓고 봤다고 막
<laughs>
어,
음.
얘기해 주시고 그러셨어요.
음.
음.
아, 참, 저, 나 이게 방송에 나온 게, 우리는 우연치 않게, 저기, 막, 모밀냉면 먹으러 갔는데, <laughs> 이제,
네네.
아.
모밀냉면 먹으러 갔는데, 그, 이제, 그 생방송, 뭐, 그걸, 이제, 뭐, 뭐, 아니야. 무슨 뭐, 이렇게, 이제, 여섯 시 내 고향, 이런 거 뭐가 이렇게 촬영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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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가 먹는 거 리액션을 너무, 그러니까 또, 그, 그, 찍으러 온 피디가, 피디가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 보고 해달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laughs> 또 뭐 멘트 해주고 먹는 거 너무 맛있다고 했더니 어 진짜 우리만 우리 가족만 다 나와가지고
예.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런 기억이
아 가, 예,
<laughs>
있습니다. 네.
갑자기 또 방송 얘기 나오니까 그게 갑자기 문득 또 떠오르네요.
예.
자, 우리 그 승규 씨, 아, 어, 어, 주스 마시고요.
음.
네, 네, 와,
음.
저기, 승규가 연습할 때는 전혀 졸리질 않아요.
어,
근데 다른 것만 할 때면, <laughs> 네, 좀 그런 게 있어서.
어. 아면.
어.
음, 음.
자, 승규 씨 전공이 색소폰인데 클래식 색소폰인가요?
네.
아니면 재즈 색소폰인가요?
저는 클래식 전공이지만 현재 다니고 있는 드림미드 앙상블에서
음.
음.
실용음악을 하기 원해 재즈도 같이 접하고 있어요.
음.
음, 재즈도.
어.
그러면 어, 그 뭐지? 재즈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 방송을 보니까 그 재즈도 되게 잘하시던데 그 클래식과 그 재즈의 차이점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음.
클래식과 차이점은 일단 클래식은 작고 세게 내야 되고 제, 재즈는 크고 약하게 내야 돼요.
아, 작고 세게. 네. 아, 크고 약하게.
어, 클래식은 작고 세게 처음에
네.
세게.
처음에 낼 때 세게 확 불어야 되고, 어.
확 불어. 네.
어, 그럼 재즈는 약,
재즈는 처음에 야, 약하게
약간, 네.
약하고
그 살살살 달래면서, 어,
살살 나면서 소리는 크게.
음.
어 소리는 어, 근데 살살 부는데 소리는 어떻게 또 크게 나와요?
음.
네?
살살 살살 하는데 소리가 어떻게 크게 나오냐고.
<laughs> 어떻게 크게 나오냐 이거지.
어떻게요?
어,
네.
재즈는
어,
음.
클래식보다
어,
예.
약간,
음. 뭐 리드
저기, 어,
예, 네.
리드에도 차이점이 있나요?
예, 예.
어,
어, 어 어떻게 클래식은 어떤
저기,
리드도 차점이 있고요.
리드? 네네네.
그리고
음, 음.
음, 약간 불어, 약간 소, 소리만 내려고 해서 바로 내주는 거예요.
입 모양, 응. 음.
역할을.
음,
그러니까,
음, 그러면
음,
음,
클래식에서 쓰는 입 모양은 어떤 입 모양이에요? 음.
클래식은 그냥 오바로, 네.
아, 오로 해서.
음,
이렇게 제가 구멍, 구멍 뚫는.
어.
네.
아, 그럼 재즈는 어떤 또?
재즈는 에 발음.
네. 에
예.
네,
발음으로.
어, 그럼
애플, 사과할 때 애플.
아, 사, 에.
네.
아.
아, 사과할 때 애플 할 때 에. 그러면 이게 어,
네.
음.
완전 입 모양이 다 틀리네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응.
음.
연주가 보통 색, 클래식 색소폰하고 그 재즈 색소폰은 마우스피스 자체도 틀려요.
네. 재, 네.
아.
아.
겉모양은 같은데 안에 구조가 틀리거든요.
응.
그리고 리드가 클래식은 두껍고
음. 음, 음.
음.
재즈 색소폰은 얇아요.
좀 얇고.
그래서 어, 그,
음.
아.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오는 그런 오프닝, 그거는 승규가 설명 좀 해주지.
음. 음.
음, 일단 오프닝은,
음. 오프닝 얘기 좀 해.
네네네.
클래식 오프닝은 좁고 두꺼운 리드를 사용하고 발음은 오발음은 정확히 내야 되고
음, 음. 음. 네네네. 오 발음으로.
음.
네네네네.
정확한 음정을 내려면서 소리는 깨끗하게
음. 음.
음.
맑게 그리고 다른 악기들과 앙상블과 가능함으로 톤을 내주는 역할을 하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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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재즈는 오프닝을 크고 얇은 리드를 사용해서 발음은 에 발음 넣고 감미로운 소리를 내야 하고 볼륨을 톡 튀는 소리를 내.
음. 음, 음. 음.
어, 볼, 아,
아.
크게
볼륨이 이게 톡 튀는 소리네요.
예, 예.
어.
크게.
음. 되게 그럼 뭐 힘들지 않으세요? 그 두 개 다 다 할, 하려고 하시면.
일단 힘들, 아까 얘기했지만 아까 들어봤는데
음. 음.
음.
저거 힘들
음.
음.
힘들어요.
그러니까 입
음.
근데 예,
모양도 틀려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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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음.
그러면 뭐 클래식 하다가 재즈를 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아니면 재즈를 하다가 클래식 하는 게 더 힘들어요?
둘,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순서를 바꿨을 때, 그러니까 클래식을 먼저 연습을 하고 연주를 하고 재즈를 할 때하고 재즈를 뭐 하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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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클래식을 바꿨을 때 입 모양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더 힘드냐고.
네. 어떤 얘기요?
예.
이거 주법이요.
음. 음.
음.
주법이니까는 지금 이렇게 이게 재즈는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그
음. 음.
음.
재즈를 하다가 클래식을 전환을 하려면 이 클래식 전환이 좀 빨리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제가 오늘도 클래식 곡을 먼저 한 다음에 재즈를
아,
음.
넣어라.
그러니까 이제 재즈하고 이제 에 하다가 오 하는 게 힘, 더, 더 힘들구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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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무래도 또 이제 대학교 때는 이제 클래식을 공부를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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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클래식은 지금 현재로는 클래식이 더 입에 좀,
음, 음,
더 많이 뱄죠.
예, 많이
음,
근데 예.
뱄으니까.
음,
근데, 근데 이제 안 하다가 또 재즈를 하다가 클래식을 하려니까 좀
음. 음.
음.
걱정이 되긴 해요. 좀 이따 어떻게 할지.
아.
근데 지금 뭐 그 현재 들어가 있는 드림, 드림,
<laughs> 예, 예. 예, 드림이, 예, 예, 예.
드림 위드, 예.
드림위드 거기는 이제 실용음악 위주로 한다. 어.
예, 이제, 근데, 근데 재즈, 클래식도 해주시고, 선생님이
네.
음, 음.
클래식도 하긴 하지만, 이제 대중적인 거를 좀 많이 원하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아무래도 재즈곡을 하게 돼요.
음.
음.
예.
못 찾으세요.
이,
아,
아, 여기 있어.
아.
<laughs> 좀 이따 줄게,
그 아까, 예, 좀 이따, 예,
<laughs>
줄게.
예, 좀 이따 줄게요.
자, 그러면 자, 우리 그 승규 씨, 자, 내가 지금 이쯤에서 그럼 연주곡 하나 신청해도 될까요?
음.
네.
어, 그러면 어떤 곡 뭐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준비한 곡은 클래식 곡으로 노베르토 몰리네리의 뉴욕에서 온 사진, 네 장의 사진 사악장 중에서
음.
음.
이 악장 탱고를 하겠습니다.
아, 탱고.
어, 탱고 클럽.
탱고 클럽.
네.
음.
어. 자, 그러면 자, 우리 승규 씨의 색스폰 연주 탱고 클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네.
잠깐만요.
오호! 오! 멋있다. 와. 오. 정말 멋있어요. 자, 승규 씨. 어, 멋진 색소폰 연주자 맞네.
와.
자, 자, 어머니. 자, 어, 우리 승규 씨가 음악적으로 이렇게 특출나다라는 건 언제쯤 아셨나요?
저기 초등학교 사 학년 때인가요?
음.
학교에서 리코더 시험을 봐야 되는데 제가 가르쳐 줄 수가 없어가지고 동네 제 작은 애 다니는 피아노 학원에 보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예, 동생 예, 예, 다니는데 그래서 거기 선생님한테 좀 부-, 리코더 좀 가르쳐 달라고 부탁을
아, 동, 아, 동생. 동생이 피아노 학원 다니는데, 응. 음.
음.
했는데 보냈더니 선생님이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
음.
저 승규 피아노 좀 시켜보라고.
음.
음.
그래서 어, 왜요? 했더니 잘할 것 같대요.
음.
그래서 시켰는데 바이엘을 일 년 만에 뛰더라고요. 예,
어.
어. 관심이 많았었구나, 음악에.
어우.
예.
천재였네, 천재. 그냥, 그냥 가서 아무 생각 없이 보냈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예. 예.
그러면
예, 그래서
음.
먼저 다닌 동생은 지금 뭐예요?
동생은 전혀 관련 없는 일이에요.
<laughs>
이 삼 년을 가르쳤는데
예.
예.
이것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아, 아니다.
너는 아니다. <laughs>
<laughs> 아.
자,
예.
그렇게 되셨구나.
그러면 자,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전공 어, 아 뭐야.
아, 제, 제, 승규 씨가 십일 년도에, 예.
<laughs> 자, 그러면 예, 십일 년도에 이제 보니까
예.
전국 학생.
전국학생 콩쿠르에서 피아노 금상까지 받았어요.
네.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피아노 부분에서 되게 좀 잘하는 거잖아. 금상까지 받았으면.
이제 이 년 만에 그렇게 했으니까 잘한 거죠.
그러니깐요.
이 년
배운 지 이 년 만에.
어 이 년 만에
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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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asps> 그 쉽지가 않은데 이 년 만에 금상 받은 게.
에. 근데 거기에서 갑자기 왜 색소폰으로 바꾸게 되신 거예요?
원래 사실은 바꾸려는 것보다 이게 이제 다, 그러니까 피아노가 경쟁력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음,
아 그렇죠, 그렇죠.
하니까
네네.
음,
경쟁력이 세서 다른 악기를 좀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뒤졌어요.
음.
이제 그랬더니 그 하트하트 발달장애 오케스트라에서 그 단원을 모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오디션을 봤는데 다행히 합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리코더랑 피아노로 시험을 바-, 오디션을 봤거든요.
음.
근데 음악적인 재능이 있는 것 같다고 한번 도전해보라 그래서 해서 오디션 합격해서 이제 악기를 정해야 되는데 이제 거기가 윈드 오케스트라다 보니까 이제 주로 부는
음, 음,
그쵸.
악기를 해야
가는 악
어,
되는데 클라리넷은 인원이 많아서 안 되고,
예. 음.
음,
아, 제가 그 전에 그 트럼펫을 해보겠다 그랬어요.
음, 어,
근데 트럼펫은 얘 입술이 두꺼워서 안 된대요.
음.
어,
<laughs>
아 또
어.
무는 악기 해야
아,
그렇구나.
된다고.
트럼펫도 입술이 두꺼우면 또 뭐가 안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트럼펫은 이, 이렇게 입으로써 그 조절을
아. 음.
네 맞아요, 맞아요.
하잖아요.
아, 그럼 나는 트럼펫 해야 되는구나. 입술이 얇아서.
아 네네. 뭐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예, 제가,
네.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부는 악기로, 무는 악기 해야 된다고 해서
음음음음. 음.
음,
그럼 뭘 하면 좋을까 해서 오보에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했는데
음.
아,
오보에 인터넷에 검색하니까 악기가 연습용 악기가 육백이에요.
어 연습용이.
<laughs> 예, 어, 그래서 어, 너무 비싸서 못하겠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어떤 악기에다가 색소폰이 조금 싸더라고요.
<gasps> 와. 예. 예 그죠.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약간 좀 대중적으로 많이 쓰니까.
음,
네네네.
어, 색소폰 할래요 해가지고 색소폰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예, 지금 여기까지.
아. 아.
어.
네, 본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네.
음.
근데 이제 그 이제 피아노가 사람은 많지만 사실은 이제 또 잘하면은 피아노가 더 먹고 살 길이 더 많지 않나요?
다행이네요. <laughs>
저요? 가끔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그냥 계속 시킬걸.
<laughs> 아, 아, 아니, 이 의외로 그러니까 악기가
<laughs> 예.
응,
이제 뭐 대회 나가거나 콩쿠르 하거나 아니면
어,
음.
학교, 학교에서 전공실기나 위클리 볼 때마다 반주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맞아요.
응.
네네네.
어, 그때마다 반주비가 <laughs> 만만치 않아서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럼 지금은 피아 그래도 지금도 가끔가다 피아노도 연습을 가- 하나요?
피아노도 매일 두 시간씩 하고 있어요.
어.
어.
보통 안 시켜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아 진짜요?
그러면 어, 나중에 리사이틀 할 때 피아노 피아노 연주를 막 이렇게 하고 또 일어나서 또 색소폰도 하고 어,
예. 하다가 색소폰 또까지 불면 어 진짜 멋진데요?
그, 그거 제 발음이고요.
어, 뭐
<laughs>
<laughs>
이거
괜찮아요. 응, 응,
어, 믿고 있어.
네.
음.
너, 응, 예, 예, 예.
응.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이제 피아노로 하면은 너무 경쟁자가 많아서 못 먹고 살 것 같아서 결국은 돈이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laughs> 자, 어,
<laughs> 아, 돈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또 자립을 또 해야
<laughs>
그렇죠.
되니까.
이게 이 어머니도 어, 저랑 같은 부류.
예, 예, 예.
음.
음, 또 돈을 아, 응, 돈을 쫓는 자본주의 <laughs> 예, 이제 근데 어, 그렇죠.
아니 또 그런 건 그쪽은 아니시죠 또. 음. 아이 그건 아니시죠. 또 음악을 좋아하시니까 또 승규 씨가 워낙.
근데 응.
음.
그러면 뭐 지금은 후회하신다 그랬는데 이게 지금도 이제 두, 아니야, 잠깐씩 후, 잠깐씩 후회하신다잖아.
아니, 후회는 아니지만 <laughs> 가끔, 가끔
근데
가끔.
이제.
그러면 지금 이제 피아노를 이제 같이 두 시간씩 친다 그러면은 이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해본 적은 있으세요?
예, 예,
피아노하고 제가 좀 아까 말씀드렸지만 진짜로 이제 악기를 이제 피아노를 너무 잘 치는데 색소폰을 치면 또 한 십 년간 또 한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면 두 가지 거의 이제 프로 수준으로 잘하면 이제 할 수 있으면 두 가지 길을 갈
네.
음.
수 있거든.
뭐 이렇게 밴드 활동 같은 거 한다면 가능도 해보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음.
만약에 그런 기회가 된다면 도전을 한번 해보라고 하고는 싶어요.
음. 음.
어,
그것도 기회니까.
근데 지금 뭐 아직 뭐 두 시간씩 계속 피아노 연습을 한다니까 이제 약간 반주자 이런 것도 조금 겸해서
네, 네네. 근데 주로
음.
하시면.
저기 가요 쳐요, 피아노는.
아, 가요.
<laughs>
아니 또 이런 이런 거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피아노 이렇게 막 이렇게 치다가 한 손으로 색소폰
응,
아니,
<laughs>
응, 네,
아니, 또 안 되죠. 안 된다잖아요, 승규 씨가 지금.
아, 안 돼요?
<laughs> 무거, 저희 목에 걸어대서 힘들죠.
아, 알겠습니다. 어, 그래요.
음.
네.
자, 우리 또 어머니가 왜 전공을 바꿨는지 <laughs> 이렇게 얘기도 들어봤고요.
네. 네.
그래서 일 부가 마칠 시간이 다 됐어요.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이 부에서 우리 멋진 승규 씨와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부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